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거시조직 이론에 관련된 이론들을 하나씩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좀 까다로워 보이는데 이것도 하나씩 정리를 하면 나름 괜찮거든요. 행정은 양이 많습니다. 이론이나 학자가 많은 건 어쩔 수 없고요. 그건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몫입니다. 다만 이제 이 부분이 얼마나 잘 구분이 되느냐, 정리가 되느냐가 중요한데 그 정리가 잘 되면 괜찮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십오 번 선지부터 들어갑니다. 상황 적응 이론에 대한 얘기를 제가 쭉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주어진 상황에 따라 조직의 형태는 나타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상황 적응론의 가장 핵심 특징은 여기 나와 있네요. 효과적인 조직의 관리 방법, 설계와 관리 방법은 유일조절의 방법 같은 건 없고요. 조직의 환경에 달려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죠. 그러면서 특징에 대한 거 가지고 선지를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적합성 가설이라고 제목을 달았는데요. 적합성 가설은 결국 모든 상황에 완벽한 조직의 형태는 없다. 모든 상황에 다 적합한 최선의 조직화 방법은 없다. 이렇게 설명하죠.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십오 번 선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상황적응론의 실증적 과학적인 분석기법이나 중범위 이론, 처방적 성격 제가 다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조직군 생태학 이론이죠. 조직군 생태학 이론에 따르면 조직은 변이, 선택, 보존. 환경에 따라서 극단적 환경 결정론이라고 얘기했죠. 조직에게 조직이 원, 환경이, 환경이, 조직이 환경이 원하는 방식으로 일단 변이를 먼저 하고 그 변이된 내용을 조직이 마음에 들어하면 조, 변이된 내용을 환경이 마음에 들어하면 환경이 조직을 선택하고 그러면 환경 내 그 조직의 형태는 보존되고 그래서 주변의 다른 조직들이 다 이러한 보존된 형태와 유사한 형태를 가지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요 환경의 선택 과정을 정말 잘 이해를 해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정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십육 번 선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 부분이 이천이십삼 년 국가직 구급에 꽤 까다롭게 출제가 되었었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조직군 생태학 이론에서 조직군의 변화를 이끄는 변이 요거요. 요 변이 베리에이션, 변화는 우연한 변화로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계획적이고 의도적인 변화까지 포함하기 때문에 우연 혹은 계획, 요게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게 중요하다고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직군 생태학 이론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요. 십육 번 선지죠. 그 다음 조직 경제학 내용으로 들어갔습니다. 조직 경제학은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조직이 구성될 수밖에 없다.
조직은, 조직은 항상 환경에서 대리 손실과 거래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이 대리 손실과 거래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기법이 바로 조직을 구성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요걸 십칠 번 선지라고 했고요. 합리적 선택의 신제도주의와 그 맥락을 같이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 조직 경제학의 주인 대리인 이론과 거래 비용 이론 두 가지에 대한 얘기를 했죠. 주인 대리인 이론에 대한 내용 어떤 게 들어가느냐. 주인 대리인 이론은, 이론은 주인과 대리인 사이에 항상 정보의 격차가 발생하죠. 대리인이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요. 그 상황에서 대리인이 충실하지 않게 행동하는 현상을 대리손실이라고 얘기합니다. 대리손실을 감소시키기 위한 제일 좋은 방법은 대리인에게 재량을 부여할 때가 아니라 통제할 때. 만약에 성과에 대한 책임 없이 대리인에게 재량을 그냥 부여한다고 한다면 이 경우에 손실이 훨씬 커진다. 그러면 조직을 만들어서 대리인을 통제할 수 있는 필요가 있다. 통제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기출선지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항상 주인 대리인 이론, 요거 이론에서 인간은 모두 다 경제학적 인간들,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시키고자 하는 합리적 선택을 지향하는 인간들이고 이 관계에서 항상 대리인이 주인보다는 전문적인 지식이 더 크다. 그러니까 주인이 대리인보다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하다라고 간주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선지 맞는 선지입니다. 자, 그래서 주인 대리인 이론의 이 부분 가지고요. 제가 몇 번 선지를 구성했냐면 십팔 번 선지. 자, 그러면 십구 번 선지는 거래비용 경제학에 대한 내용입니다. 거래비용 경제학은 시장을 통해서 거래하는 비용과 그리고 조직을 구성하는 비용, 항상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를 하죠. 그래서 시장을 통해서 거래했을 때 다양한 형태의 거래 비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원리가 가장 핵심입니다. 시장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래 비용이 관료제 조정 비용이라고 얘기했어요. 관료제 조정이 조직을 구성하는 비용. 제가 옆에다가 또 설명을 쭉 써놨죠. 조직을 구성해서 조직 내에서 거래를 진행하는 비용. 만약에 시장을 통한 거래 비용이 더 크다면, 관료제 조정 비용이 작다면 그럴 때에는 조직을 형성하는 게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죠. 결국 거래 비용과 관료제 조정 비용 두 가지를 비교하는 게 핵심이고요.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 기출선지 보이죠? 거래 비용 이론은 조직이 생겨나고 일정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유를 조직 경제학적 측면으로 접근하는 방법이다. 이런 표현들을 씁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십구 번 선지를 구성을 해봤어요. 자, 그 다음 이십 번 선지 내용 해볼까요? 이십 번 선지는 전략적 선택 이론 가지고 제가 구성을 했습니다. 관리자의 전략적 선택이 중요하다. 조직의 전략적인 선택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조직은 항상 환경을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조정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요거 가지고 이십 번 선지 구성했어요. 찾기 좀 힘들었죠? 자, 조직은 환경을 자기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전략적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환경에 대한 임의론적 시각이라고 이야기하죠. 자원의존 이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름이 자원의존이라고 해서 헷갈리시면 절대 안 된다고 했어요. 자원의존 이론에서 자원에 의존한다라는 거 얘기하는 건 뭐냐면 어떤 조직도 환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환경으로부터 필요하는 모든 자원을 획득하는 건 불가능하다. 요 전제를 먼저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자원 의존 이론에 대한 설명이고요. 제가 이 문장 가지고요. 여러분 이십일 번 선지 구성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결과적으로 자원을 확보하고 유지하는 관리자의 능력, 이게 진짜 중요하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바로 여기. 결국 조직 생존의 핵심 능력은 필수 불가결한 자원을 확보하고 유지할 수 있는 관리자의 능력, 관리자의 역량에 달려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이십이 번 선지죠. 그 다음 공동체 생태학 이론에 대한 내용 나와 있고요. 자, 자원의존 이론, 절대 의존이란 단어 때문에 우리가 피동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죠. 조직의 생존과 발전에 필요한 자원을 환경에 의존하기 때문에 조직을 환경과의 관계에서 피동적인 관계로 본다. 존재로 본다. 아니죠. 환경과의 관계에서 능동적인 존재로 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십이 번 선지 쭉 구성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조직 경, 조직, 각 조직, 거시조직 이론 전체에 대한 내용들을 쭉 봤고요. 그 다음은 조직 구조론으로 들어갔죠. 조직 구조론은 그냥 볼 땐 되게 쉬운 것처럼 보이는데 막상 문제 풀 때 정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머릿속에 계속 체계를 잡아가면서 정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조직 구조 일단 정의 먼저 해봤어요. 그 정의한 내용이 이십삼 번이고요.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조직 구조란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조직의 업무를 수직 수평으로 연결한 설계도, 비교적 안정된 행동관계의 유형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조직에 대한 여러 가지 기본적 구성 요소를 데프트가 설명했는데 여기는 그냥 한번 쭉 읽어봐 주시면 됩니다. 이거보다 정말 중요한 게 바로 여기 조직의 구조 변수에 대한 분류. 기본 변수와 상황 변수로 구분하죠. 기본 변수가 우리가 얘기하는 조직의 구조, 복잡성, 공식성, 집권화, 집권성 이렇게 세 가지가 기본 변수고요. 이 기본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 변수에 뭐가 있냐면 규, 기, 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규모, 기술, 환경 세 가지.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요거 이십오 번 선지를 구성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십육 번 선지 제일 중요하게 보셔야 하는 게 바로요. 여기 있는 복잡성이라고 했습니다. 복잡성은 수평, 수직, 공간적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그중에 여러분들이 제일 헷갈려 하시는 게 바로 수평적 복잡성, 수평적 분화죠. 조직을 횡적으로 가로로 분화시키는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직무상의 분업인데 이게 의미가 두 가지. 그냥 직무를 분화시키는 관료제 시기의 수평적 분화의 방법도 있고요. 탈관료제 시기에는 인적 자원을 전문화하는 방법으로도 나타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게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십오 번 선지의 내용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복잡성은 조직이 얼마나 나누어지고 흩어져 있는가의 분화 정도를 말하고 수평, 수직, 공간적 분화 등으로 세분할 수 있다. 뭐 어렵지 않은 개념입니다.
자, 하지만 잘 적용할 수 있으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복잡성에 대한 내용, 수평, 수직, 공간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 공식성에 대한 내용은 아시겠지만 매뉴얼이 얼마나 있느냐의 정도. 보통 조직의 규모가 커지면 제가 이 공식화, 매뉴얼이 만들어지는 정도가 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 기본 변수 중에 제일 마지막이 집권성, 권력이 상층부에 집중되어 있느냐의 정도. 그래서 여기 그냥 그대로 내용을 써봤어요. 집권성은 의사결정권이 조직의 상층부에 집중되어 있는 정도. 그래서 조직은 상하 간의 직위, 의사결정 배분 정도에 따라 집권화와 분권화가 나타날 수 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있는 내용을 쭉 정리해서 제가 요약한 내용이고요. 이 집권성에 대한 전체 의미만 아시면 빈칸은 채울 수 있도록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써놨죠? 집권화의 수준이 높은 조직의 의사결정 권한은 조직의 상층부에 집중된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복공집이라고 얘기하는 세 가지의 기본 변수를 움직이기 위한 상황 변수, 상황 변수에 뭐 있느냐? 바로 규모와 기술과 환경. 규모는 단순하게 조직의 크기를 의미하는 것이어서 그 크기에 대한 내용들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이런 얘기도 쭉 했고요. 이 상황 변수에 따라서 조직의 구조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걸 설명한 이론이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구조적 상황론, 상황 적응론, 챈들러의 이론입니다. 이것도 같이 연결시켜서 봐주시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 변수와의 관계, 뭐 여기는 별로 어려운 거 없죠. 조직의 규모가 클수록 조직은요, 분권화되는 경향이 있다. 왜? 규모가 크면 상층부에서 완전히 집권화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다음 기술에 대한 얘기했습니다. 사실 기술은 일상적이냐 비일상적이냐 이렇게 나누는 게 가장 일반적이지만 이렇게 단순하게 나누는 거 말고 학자들이 나눴던 기준을 제가 보셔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회로. 회로가 나누었던 기준가, 기준이 뭐였냐면 과제가 얼마나 다양했는지, 그리고 그 기술을 어떻게 분석할 수 있는지. 그래서 분석 가능성은 결국 표준화되어 있는 업무 처리 절차가 있는지를 의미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제가 이십칠 번 선지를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 기술을 네 가지로 구분하죠. 일상, 그 다음 장인, 그 다음 공학, 비일상. 상대적으로 분석 가능성이 높으면 이런 것들은 제가 기계적 구조에서 할 수 있다고 했고요. 분석 가능성이 낮으면 유기적 구조에서 처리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죠. 회로의 기술 분류의 과업의 다양성과 문제 가능성이 모두 분석 가능성이 높다. 과업의 다양성도 높지만 문제를 분석할 수 있다. 공학적 기술의 엔지니어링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 저희가 톰슨 가지고도 이야기했어요. 톰슨이 기술을 구분했었던 방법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개인이나 부서 간의 과업의 연결 정도, 이게 현재 톰슨이 기술을 구분했었던 기준이었기 때문에 과업의 연결 정도에 제가 빈칸을 쳤고요. 그래서 크게 세 가지, 중개형의 기술, 그 다음 길게 연결된 또는 연계형의 기술, 그 다음 집약적 기술, 이렇게 세 가지를 나누어 봤습니다. 이 기술에 대한 내용 전체를 가지고 제가 이십팔 번 선지를 구성한 거 아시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중개, 연계, 집약적 기술에 대한 내용들이 쭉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환경에 대한 내용 가지고 마지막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환경은 조직 경계 외부에 존재하는 모든 형태의 조직 경계 외부에 존재하는 모든 형태의 복잡성과 불확실성을 포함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이십구 번 선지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불확실한 환경이다 라고 얘기한다면 유기적 구조, 안정된 환경이다. 그러면 기계적 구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십 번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자, 이제 이게 끝났으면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거 나가야 되냐면 이제 조직의 관리 기법, 조직의 여러 가지 관리 원리에 대한 얘기들을 할 건데 요거까지 쭉 연결해서 보시면 이제 관료제와 태관료제에 대한 정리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선지 한번만 볼까요? 환경의 불확실성이 높다면, 환경이 안정적이지 않다면 집권화하기 어렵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대응해야 하는 대응력이 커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집권화가 아니라 분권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삼백 페이지까지 해서 우리 오늘 굿모닝 행정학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여러분 거고요. 우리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